버서커 X, unique, Ethereal. 이거 ethereal이면은 쓴다고 얘기 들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버서커 X ethereal, 죽음의 가르게 이백칠십이 증댐 찾아봐야겠다. 피케이 질된 용거예요. 음, 진짜로? 어? 이백팔십이 으뜸이라고요? 오, 진짜로? 이거 괜찮은 겁니까 지금? 틀어도 돼요 노래? 아, 진짜로? 이야, 감사합니다. 이거 그럼 조드름 박아서 쓰겠네요. 오호, 찾아봐야겠다. 피해 이칠이 그리고 라이프가 칠. 와우. 일단 올라와 있는 게 사자 사베르, 오와 십 베르 요 정도 올라와 있고, 거래 완료된 거 볼게요. 자룬에 거래된 게 있네. 음. 며칠 전, 삼 일 전에 자룬에 거래된 게 하나 있고 그 외에는 없네요. 음. 사람들이 많이 비싸게 올려놔가지고 안 사가나 보다. 그럼 이거를 어느 정도 가격에 올려야 사람들이 사갈까요? 한 삼 베르? 한 삼 베르에 올려놓으면 사갈래나? November, 이거는 옛날이죠. 옛날 거고 일, 이 베르에 팔면 팔릴 듯. 그럴까요? 이 베르에 올려볼까? 음, 여기다 제한하기로만 올라와 있으니까 올려보자. 일, 이 베르 정도에 ethereal 체크하고, 음, 증댐 이칠이 그리고 라이프 칠, 삼 베르, 삼 베르 올려볼까? 사 베르, 사 베르 올라와 있는 게 있어요. 삼 베르로 가자. 사 베르에 올라와 있는 게 있어요. 국내에서는 이 베르가 최고가예요. 그래요. 삼 베르를 올려보자. 일단 삼 베르를 올려봤습니다. 팔리면 가져가고 안 팔리면 뭐, 음, 나중에 팔면 되죠. 야, 근데 대박이네. 감사합니다. 야.
Arise, Diablo, Lord of Terror.